백팔십 번 봅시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내접원이 있네, 그지? 각각의 접점을 D, E, F라고 했대. 이때 선분 비씨 길이 구하라고 했네. 아, 이거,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자, 우리는 지금 주어진 정보가 저 원이 내접원이라는 거, 내접원이라는 것만 알려준대, 그지? 그러면은 이거 잠깐 생각해보자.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이 내접원으로부터 각 접점까지 이르는 거리는 같겠지. 왜냐면 얘네들은 내접원의 반지름, 그리고 구십 도라는 것도 알 수 있잖아, 그지? 구십 도. 자, 그리고 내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 두, 아, 그림 좀 이상하네. <laughs> 이 두 직각삼각형은 합동이지. 여기 각의 크기 같고, 이 삼각형 에이디아이와 직각삼각형 에이디아이와 에이에프아이는 합동이 되더라. 얘네들은 알에이치에스 혹은 알에이치에이 합동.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합동이라는 거. 자, 그러면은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더라. 즉 에이디가 이라면 에이에프도 마찬가지로 이가 되겠지. 그럼 자연스럽게 에프씨의 길이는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자, 이번에는 뭘 비교할 거냐면은 어, 삼각형 씨에프아이 이 직각삼각형과 씨이아이 이 직각삼각형. 그러니까 얘네 둘, 이 두 직각삼각형을 비교할 거야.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합동이지. 그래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다. 즉 에프씨가 오라면 이씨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오가 되겠지. 자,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파란색으로 할까? 삼각형 비디이 이 직각삼각형, 그리고 비이아이 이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로 합동이지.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다. 디비가 삼이라면 비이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삼이 되겠지. 즉 선분 비씨의 길이 구할 수 있겠네. 삼과 오를 더하기 때문에 비씨의 길이가 팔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길이가 단위가 센티미터인가? 아, 센티미터네. 답은 삼 번이 되겠다, 그지? 팔 센티미터.